저는 지난 5일 오랜만에 나들이를 갔다 왔습니다. 남이섬 바로 위에 있는 자라섬으로 갔었는데 날씨가 어찌나 좋은지 공기도 깨끗하고 마침 꽃축제를 하고 있어서 아름다운 꽃들도 보면서 <clears throat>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왔습니다. 오랜만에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꽃들을 마주하니 저마다 마음이 설레고 사진을 찍느라고 여념이 없더라고요. 사진을 그렇게 열심히들 찍었습니다. 그런데 그 모습을 보면서 몇 년 전과는 참 많이 달라진 풍경을 문득 깨닫게 되었습니다. 몇십 년 전에는 나들이를 가면 카메라를 들고 가는 게 필수였습니다. 카메라맨을 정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야외에 가면 네가 사진을 좀 찍어, 전담해. 그런데 지금은 핸드폰에 탑재되어 있는 카메라가 워낙 좋아져서 따로 카메라를 들고 가는 경우를 찾아보기가 힘들어요. 우리만 그런 게 아니고 다른 사람들도 마찬가지예요. 다 자신의 핸드폰을 꺼내서 카메라를 찍고 사진을 찍습니다. 그러다 보니 저마다 사진의 전문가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사진을 찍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초점을 잘 맞추는 일입니다. 요즘 자동으로 이렇게 딱 취사천을 맞추면 핸드폰이 워낙 기능이 좋아져 맞춰지지만 카메라로 사진을 찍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초점을 맞추는 일입니다. 아무리 비싸고 좋은 카메라로 사진을 찍어도 초점이 맞지 않으면 찢어버려야 됩니다. 볼 수가 없어요. 아무리 아름다운 배경 속에서 아무리 멋지고 예쁜 인물을 찍어도 초점이 맞지 않으면 그 사진은 쓸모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사진을 찍을 때 중요한 것은 초점을 맞추어야 합니다. 초점을 잘 맞추어야 하는 것은 사진만이 아닙니다. 지난 프랑스 올림픽에서 우리나라는 여자 사격 10m 소총에서 반효진이라는 선수가 한국 올림픽 사상 100번째 금메달을 땄습니다. 대단한 일입니다. 16살 된 어린 소녀가 사격을 시작한 지 3년밖에 안 되는데 중국의 사격 천재라고 불리는 황위팅을 제치고 금메달을 목에 걸었죠.
여러분, 사격에서 가장 중요한 일이 무엇일까요? 역시 초점을 잘 맞추는 일입니다. 초점을 맞추려야 됩니다. 성격이 차분해야 되고, 그렇죠? 자신의 감정을 잘 다스릴 줄 알아야 합니다. 사격만 그렇습니까? 모든 종목들이 알고 보면 다 그렇습니다. 심지어 공부하는 일도 마찬가지예요. 자기가 어떤 시험에 응시하는지, 응시하는 시험에 초점을 맞춰 공부를 해야 합니다. 사업도 마찬가지죠. 모든 일에는. 그래서 일을 하기 전에 방향을 설정하고 초점을 잘 맞추는 일이 중요할 것입니다. 성도의 신앙생활이라고 예외일 수 없습니다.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은 더욱 초점을 잘 맞추는, 초점이 분명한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다. 무엇보다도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 나라에 초점을 맞추고 사는 사람들이 아니겠습니까? 어디에 초점을 맞춘다고요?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 정말 여러분이 하나님 나라에 초점을 맞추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초점을 잃어버린 삶을 살고 있지는 않나요? 만약 초점을 잃어버렸다면 그런 삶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명확하고 분명한 초점이 있었습니다. 가나안 땅이라는 명확한 목적지가 있었어요. 그래서 40년 광야 생활, 그 고통스러운 나날들을 견딜 수 있었습니다. 구원받은 성도들의 목적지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영원한 나라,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만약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한다면 이 땅에서 신앙생활했던 모든 것들이 헛것입니다. 말짱 꽝이에요. 얼마나 불행한 인생이 되겠습니까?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그리스도인으로서 다시 한번 내 삶의 초점을 분명하게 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와 주님으로 영접하는 일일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못하면, 나의 구주와 주님으로 영접하지 못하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죄사함을 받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일은 예수님을 나의 구주와 주님으로 영접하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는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의 구주와 주님으로 영접한 사람들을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릅니다. 그렇다면 그렇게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의 구주와 주님으로 영접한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이는 그리스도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와 주님으로 영접한 이후 초점을 맞추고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라는 질문입니다. 힘써야 할 일이 무엇인가라는 질문이에요. 우리는 본문 말씀에 나오는 한 사람, 사도 바울에게서 그 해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본문 2절에서 자신은 예수 그리스도와 예수님의 십자가 외에는 그 어떤 것도 알지 않기로 작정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이 사람은 예수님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초점을 맞추고 살았다는 뜻입니다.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와 예수님의 십자가 외에 그 어떤 것도 알기로 작정했다, 이 말은 그래서 두 가지 의미를 갖습니다. 하나는 말 그대로 바울에게는 예수님과 예수님의 십자가보다 이 세상에서 더 귀하고 더 중요한 것이 없다는 말입니다. 그의 삶에서 가장 귀한 것은 예수님이고, 가장 중요한 분은 예수님이고, 가장 중요한 사건은 예수님의 십자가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가 그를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가 그를 영원한 멸망에서 영원한 나라 천국으로 옮긴 줄로 믿습니다. 다른 하나는 자신을 예수님과 예수님의 십자가를 전하는 삶을 살겠다는 다짐입니다. 바울의 삶에서 최우선 순위는 예수님이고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였다는 말은 바로 자신은 예수님과 예수님의 십자가만을 전하는 삶을 살겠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실제로 그렇게 살았습니다. 예수님과 예수님의 십자가 외에 그에게 더 중요한 일이 없었습니다. 다른 일이 없었습니다. 여러분, 바울이 세상 물정을 잘 모르는 미련한 사람이어서 그렇게 말하고 행했을까요? 살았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1절에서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내가 너희에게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 말과 지혜 아름다운 것으로 하지 않았다고 말했죠. 말과 지혜에 있어서 바울은 누구보다도 뛰어났던 사람입니다. 다시 말하면 지혜롭고 똑똑한 사람이었습니다. 바울이 영적으로 어둡고 둔한 사람이었어 그렇게 예수님과 예수님의 십자가만 보고 살았을까요? 아닙니다. 오히려 그 반대올시다. 바울은 누구보다도 성령이 충만하고 영성이 깊은 사도였습니다. 그랬기에 예수님과 예수님의 십자가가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깨닫고 그것만을 위하여 살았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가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 예수님의 십자가가 중요한 이유는 그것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는 사랑의 표현이기 때문에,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달려 돌아가신 십자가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래서 십자가를 사랑의 십자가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따라합시다. 십자가는 사랑의 십자가다. 사랑의 십자가. 요한복음 3장 16절 17절을 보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습니다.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어떻게 사랑했다고요? 독생자를 주실 만큼 사랑했대요. 예수님의 십자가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인데 지극한 사랑의 표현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것은 우리를 구원하시려는 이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의 계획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계획은 죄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근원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인류가 하나님께 범죄하였음에도 자신이 창조하신 사람을 사랑하셔서 그들을 대신하여 그들의 죄값을 치를 독생하신 아들을 십자가에 내주신 것입니다. 바울은 로마서 5장 8절에서 그 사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예수님의 십자가가 하나님의 사랑일 뿐만 아니라 사랑의 극치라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은 죄인된 우리를 향한 사랑의 절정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절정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정말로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실제로 보여준 사건입니다. 만일 하나님의 이런 사랑이 없었다면 우리는요, 죄 가운데서 멸망했을 것입니다. 우리는 바로 이 사랑의 십자가를 전해야 하겠습니다. 따라합시다. 우리는 이 사랑의 십자가를 전해야 합니다. 성도들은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에 나타난 지극하다 못해 처절하기까지 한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한 자들입니다. 받은 자들입니다. 그리고 그 은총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의 십자가는 성도들에게는 하나님의 사랑인 동시에 사명이기도 합니다. 성도들은 그 사랑을 맛본 자로서 이제 불신자들에게 이 사랑의 십자가를 전해야 할 사명을 부여받은 사람이란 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사랑의 십자가를 어떻게 전해야 하겠습니까? 말과 행동으로 전해야 할 것입니다. 말만 가지고는 안 됩니다. 말과 행위로. 예수님의 말씀처럼 이웃을 자신의 몸과 같이 사랑하는 사랑의 실천을 통해서 하나님이 얼마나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인지를 전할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히 여기는 이 사랑을 가지고 하나님이 그 영혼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보여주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그래서 죽어가는 영혼들을 구원하는 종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의 십자가가 중요한 이유는 그것이 우리를 구원할 구원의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우리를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이 만드신 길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구원의 십자가입니다. 고린도전서 1장 17절로 18절을 보면 그리스도께서 나를 보내심은 세례를 베풀게 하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복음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말의 지혜로 하지 아니함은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십자가가 죄인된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방법이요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불신자들이 볼 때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어리석고 미련한 것입니다. 방금 읽어드렸던 고린도전서 1장 17절로 18절이 그 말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 미련한 것이요. 고린도전서 1장 23절 24절에서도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유대인들에게는 거리끼는 것이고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볼 때 십자가는 미련한 것입니다. 하지만 믿는 자들이 볼 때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은 범죄로 죽어야 할 우리 대신 돌아가신 대속의 죽음입니다. 그러므로 십자가는 미련한 것이 아니라 가장 지혜로우신 하나님의 방법인 줄로 믿습니다. 따라서 주님이 흘리신 십자가의 보혈을 의지하는 자는 누구든지 죄사함과 하나님의 구원을 체험하게 됩니다. 누구든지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됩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인류의 죄를 용서하고 구속하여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하는 구원의 십자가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 십자가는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전해야 할 십자가가 바로 이 구원의 십자가인 줄로 믿습니다. 바울은 그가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그리스도를 누구보다 핍박하고 성도들을 박해하는 무리의 선봉장이었습니다. 그랬던 그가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는 완전히 변화되어 새 사람이 됩니다. 박해자에서 전도자로 앞장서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됩니다. 바울은 훌륭한 가문 출신으로 로마 시민권을 가진 자였고 학식이 많은 자로 세상적으로도 자랑할 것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예수님의 십자가를 경험한 이후에 자신의 그런 자랑거리들이 더 이상 중요하지 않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배설물로 여기고 오직 그리스도와 구원하시는 그 십자가의 죽음만 알기로 작정하고 그것만을 전하고 자랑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니 구원의 십자가를 전하다가 수없이 죽을 고비를 넘겼지만 물러서지 않고 마지막 그날까지, 숨을 거둔 날까지 복음을 증거하였습니다.
우리도 바울처럼 이 구원의 십자가, 대속의 십자가, 생명의 십자가를 증거하는 삶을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구원의 십자가를 증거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린다면 예수님의 십자가가 왜 중요합니까? 그것은 원수 사이가 된 하나님과 화목시키는 십자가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십자가를 화목의 십자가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18절 19절을 보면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할렐루야. 십자가. 하나님이 원수된 우리와 화목하게 하고 그리고 또 이 십자가로 저와 여러분에게 화목의 직분을 주셨다는 말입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의 십자가는 화목의 십자가란 말이죠. 인류의 조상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범죄하였고 그 결과 저주를 받아 하나님과 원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로 인해 인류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완전히 단절되게 됩니다. 그런데 그 막힌 죄악의 담이 예수님의 십자가로 허물어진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이 하나님과 원수된 우리를 회복시키고 하나님과 화평한 관계를 맺게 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로 인하여 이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성도들은 하나님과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되었고 하나님과 더 깊은 사랑의 교제를 나눌 수 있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화목의 십자가를 전하는 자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상에서 흘리신 피로 성도들이 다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도록 회복시켰을 뿐만 아니라 그 평안과 화목의 은총을 누리는 이들에게 그것을 전하는 사명을 부여하셨습니다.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세상을 화목하게 하는 직책을 부여받은 자들이란 말입니다. 따라서 성도들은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과 화목을 누리는 자로서 세상의 화목의 십자가를 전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여전히 하나님과 원수된 세상이 하나님과 화평한 관계를 이루도록 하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마태복음 5장 9절에서 우리가 화평케 하는 자가 될 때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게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 늘 언제나 어디서나 그리스도의 화평을 전함으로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는 우리 창대교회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예수님의 십자가 외에는 그 어떤 것도 알지 않기로 작정한 바울의 결단과 그리고 그렇게 초점이 분명한 삶을 살았던 바울의 삶은 우리에게 좋은 모델이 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바울의 삶을 본받아 초점이 분명한 삶, 예수님과 특별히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고 따라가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우리를 구원한 구원의 십자가입니다. 동시에 그것은 우리에게 사명을 부여한 십자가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고 구원을 받은 사명을 받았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바울처럼 예수님과 예수님의 십자가 외에 그 어떤 것도 알지 않기로 작정하고 이 십자가에 초점을 맞추는 삶을 통해 구원과 평화의 복음을 전파하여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 앞에 돌이키는 귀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집중 전도 기간을 보내며 우리가 전해야 할 가장 핵심적인 삶의 메시지가 무엇인지를 말씀을 통해, 특별히 바울의 삶을 통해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성도들이 사도 바울처럼 예수 그리스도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초점을 맞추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정말 삶의 목표를 분명하게 하고 우리의 남은 생에 주님의 십자가를 전하는 사명을 감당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고 구원받은 백성이 되어서 자신의 가족들과 친인척들을 구원하지 못한다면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 성도들이 가족들을 사랑하여 하나님 앞에 인도하고 예수님과 예수님의 십자가를 전함으로 그들의 생명을 구원하는 이 한 주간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